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 쉽고 간단하게 핵심만 알려드리는 박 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온톨로지가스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자, 이 온톨로지가스가 최근에 급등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아주 좋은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동안 고점이 점점 낮아지는 하락 추세에서 이 하락 추세를 돌파했기 때문에 이제는 상승 추세로 전환할 수 있는 그런 그림이 만들어졌다, 상황이 형성되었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본격적으로 이 온톨로지가스 살펴보기 전에 자, 이 코인 시장에 대한 전망부터 잠깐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조 달러 굴리는 블랙록 비트코인 이티에프 재신청이라는 기사 제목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바로 이 코인 시장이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크게 급등을 보였었는데 그 중심에는 누가 있다? 바로 이 블랙록이 있습니다. 자, 그만큼 이 블랙록이 차지하는 영향은 파급력이 크다라고 해석할 수가 있는데요. 자, 이 블랙록은 어디예요? 바로 삼십여 년 만에 십조 달러 약 일경 삼천조 원의 자금을 운영하는 바로 세계 최대 투자 기관으로 비트코인 이티에프 신청한 것이 그만큼 코인 시장에서는 호재로 작용을 했습니다. 자, 이 세계 최대 자산 운용사 블랙록이 미 규제 당국의 비트코인 상장 지수 펀드 바로 이 이티에프 상장을 신청했기 때문에 바로 이 코인 시장의 매수세가 유입이 되었는데 안타깝게도 이게 바로 거부를 당했죠. 거부를 당하면서 최근 이 코인 시장이 조금 다시 한번 좀 조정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비트코인 이티에프를 재신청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십 일 만에 영고점 돌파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자, 블랙록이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바로 이 에스이씨에 바로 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상장을 허용해달라는 신청서를 다시 제출한 데 따른 것으로 해석을 할 수가 있는데요. 블랙록은 자신들이 신청한 이티에프의 원활한 거래를 위해 바로 가상화폐 거래소 코인베이스가 시장을 감시할 것이라는 내용의 문서도 첨부를 했고요. 이에 따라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결국 규제 당국의 바로 이 승인, 이 승인을 받을 것이라는 낙관론이 다시 고개를 들고 있습니다. 자, 에스이씨의 불허 통보에 비트코인은 잠시 삼만 달러 아래로 떨어졌다가 이내 다시 곧 삼만 달러를 회복하기도 했는데 가상화폐 시장 감시가 비트코인 이티에프에 대한 에스이씨 승인을 얻는 열쇠가 될 수 있다면서 시장 감시는 사기와 조작을 크게 줄일 수 있고 지금까지의 에스이씨가 약 삼십 개의 비트코인 이티에프 상장 신청을 거부한 주요 이유였다고 전문가들은 분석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재신청했다라는 것은 바로 그 어느 때보다 이 낙관론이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승인 가능성이 높게 점쳐지고 있고요. 그로 인해서 코인 시장이 또 한번 이제는 상반기부터 다시 좋은 흐름을 이어지겠다라는 이런 긍정적인 장밋빛 전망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현재 구간에서는 이 코인 반드시 주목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온톨로지가스 지금 보시게 되면은 장대 양봉과 함께 대량의 거래량을 수반했고요. 그 다음날 전일이었죠. 음봉 캔들이 형성되면서 결국에는 직전에 있는 매물을 지금 소화하지 못한 채, 돌파하지 못한 채 지금 거래량이 수반하면서 밀렸습니다. 하지만 다행스럽게도 오늘 바로 또 한번 양봉이 형성되면서 전일 음봉을 모두 다 감싸는 바로 이런 상승 장악형 캔들이 나왔는데요. 자, 상승 장악형 캔들이 나온다는 것은 추세 전환의 강력한 시그널이죠. 자, 더군다나 지금 그림을 보게 된다면 쌍바닥 패턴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쌍바닥 패턴은 뭐예요? 추세 전환의 강력한 시그널이죠. 자, 일 차적으로 두 번째 반등 나왔을 때 거래량이 증가를 해야 되고 직전에 있는 고점을 돌파해야지 진짜 비로소 상승 추세에 성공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대쌍바닥 패턴이 만들어지면서 직전 고점 돌파 시도가 이루어지고 있는데, 자, 보시면 아시다시피 좀 위에 꼬리가 길게 달리고 있어요. 그만큼 여기에 있는 상층부에 있는 매물이 두텁다라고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자, 하지만 주가 위치는 뭐예요? 바닥권이죠. 바닥권이기 때문에 여기서 추가적으로 하락하는 것은 제한적이고 오히려 상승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은 데다가 전체적인 코인 시장이 긍정적으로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이제는 본격적으로 상승 추세의 초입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이 나오는데 어때요? 지금 바닥권에서 거래량이 증가하고 있죠. 자, 바닥권에서 거래량 증가는 곧 상승을 암시하고요. 많이 상승한 고점 부근에서 거래량, 대량의 거래량 증가는 뭐다? 곧 하락을 암시합니다. 근데 지금 이 온톨로지가스 차트를 길게 놓고 보게 되면은 누가 뭐라 그래도 뭐다? 지금 바닥권에 형성되어 있고 거래량이 증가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과거에 이때처럼 지금 이런 구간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또 한번 대시세를 분출할 수가 있는 그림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현재 구간에서는 여러분들 힘들더라도 좀 보유의 관점으로 봐야 되고 지금은 멘탈을 잡고 여러분들 주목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단 한 주도 흘리지 말고 여러분들 온톨로지가스 지금 어, 본격적인 상승하기 임박 전이기 때문에 반드시 집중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많은 분들이 현재 이 온톨로지가스에 대해서 고민이 되실 건데요. 자, 관망을 해야 되는 건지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더 끌고 가야 되는 건지 고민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가 가장 힘들어하는 게 바로 이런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기 때문인데요. 왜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 어렵냐? 자료와 정보가 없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야기 나오는 것이 세력에 대한 손바뀜이 나타나면서 추가적인 시세 분출이 나올 수 있을 것이라는 자료와 정보가 돌고 있는데요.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온톨로지가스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정리한 거 그냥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길 바랄게요. 대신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육팔삼 사사이일 전화번호로 자, 여러분들 온톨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세요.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에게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안에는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목표가와 손절가가 있고요. 그리고 세력에 대한 평단가와 향후 시나리오까지 하나 빠짐없이 모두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상세히 나와 있기 때문에 자료집 보시고 시키는 대로 따라만 해주세요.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육팔삼 사사이일 전화번호로 온톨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자료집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도움을 한 가지 더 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드리려고 하는 선물은 칠월 최소 오십 퍼센트 이상 급등할 무료 추천주입니다. 자, 바로 전 유월 코인 추천주는 비트코인 캐시였고요. 매수가 십팔만 원 아래로 제시를 해드려서 수익률 백 퍼센트를 달성했습니다. 자, 비트코인 캐시 여러분들 최근에 놀라울 정도로 급등이 나타나고 있는데 지금 코인 시장이 살아나고 있는 만큼 이런 종목들 이제 속출할 것이고요. 이런 종목을 여러분들이 급등하기 전에 포착을 해야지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천 퍼센트 큰 수익을 달성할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화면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육팔삼 사사이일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문자를 확인하고 매일 장중에 무료로 추천주를 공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유월 이십이일에 코인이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셨고 제가 이 문자를 확인하고 여러분들에게 바로 비트코인 캐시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모두 다 한 번에 공개를 해드렸습니다. 자, 매수가 십팔만 원 아래로 제시를 해드렸고 목표가는 바로 삼십육만 원, 그리고 백 퍼센트 목표 수익률까지 모두 한 번에 알려드렸습니다. 자, 유월 비트코인 캐시 코인 놓치신 분들을 위해서 이제 칠월 곧바로 대차게 상승할 한 종목 또다시 준비를 했는데요. 이 종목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이 종목도 바로 전 바로 이 비트코인 캐시처럼 전형적인 세력 매집주입니다. 자, 매집 세력들이 조막손 세력이 아니라 바로 메이저 세력이 붙은 종목이고요. 이 매집 세력들이 최근에 매집을 끝마쳤고 바로 칠월 대차게 상승할 재료와 함께 무조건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코인입니다. 자, 칠월 오십 퍼센트 이상 급등할 코인 추천주 신청 간단합니다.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육팔삼 사사이일 번호, 전화번호로 자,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에게 칠월 최소 오십 퍼센트 이상 급등할 수 있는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이니까 유월 비트코인 캐시 종목 놓치신 분들 칠월 급등할 코인은 절대 놓치지 마시고 반드시 수익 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서는 이백사십삼 퍼센트 무려 육천만 원 수익을 달성을 하셨고요. 자, 그리고 이십삼 퍼센트 구십만 원. 자, 그리고, 어, 이 오천만 원 이십사 퍼센트 수익, 그리고 보시게 되면 이십 퍼센트 천이백만 원. 자, 마지막으로 지금 백육십 퍼센트 사천만 원 수익을 달성하셨거든요. 자, 여러분들 더 이상 우왕좌왕 방황하지 마시고 여러분들도 이제 무료 추천주 받고 이분들처럼 같이 큰 수익률 달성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모두 성공 투자하세요.